네, 그럼 이어서 어, 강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왕실 출신의 화가 중에서 대표적인 사람인데요. 이 중에서 항림정 이경륜에 대해서 사실 오늘은 집중하고자 합니다. 물론 이정도 있고 이암의 작품도 있지만 이경륜이 그 미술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는데, 조선 중기에 대표적인 그런, 그런 화가로서, 그 다음에 왕실 출신이긴 하지만은 이 사람의 업적이 크기 때문에 요 이경륜에 대해서 집중해서 얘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그 조선의 그 중기에도 물론 절파계가 들어와서 물론 화려한 그림을 자랑하고, 절파의 특성을 잠깐 설명할까요? 강력한 어, 명암 대비나 강력한 명암 대비, 그 다음에 작가의 그런 감성이 드러나기 위해서 색깔이 어떻게 돼요? 강력하게 좀 어, 구분이 되죠. 그리고 구도 자체가 막 이렇게 변각 구도, 각진 구도가 많다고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림 자체를 이렇게 잘 그려야 되니까 라인이 어떻게 돼요? 공필화적인 것들이 많은 특성들이 있는데, 이런 특성이 어떤 시대적인 배경에 깔려 있어도 문인화들이 이렇게는 안 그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문인화들이 자기들이 해석했을 때는 기존 그런 화공들이나 화원들이 했던 강력한 이런 스타일, 자기의 어떤 내, 어, 스타일, 내용, 마인드가 드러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드러난 거죠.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이경륜이에요. 뭐 분명히 이제 변각구도 나와요, 구분해서. 그러나 이 안에서 문인적인 요소가 있다는 것이죠. 느껴지십니까? 문인화가 그린 절파 스타일? 자, 이제 이건 이제 어, 기우도라고 하는데, 이 안에서도 사실 우리가 참 함의할 내용들이 많은 것이 여기 이렇게 물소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어, 중국에서는 어떻게 그 소를 어떤 은유? 어떤 상징으로 생각하냐면, 그 소라는 게 굉장히 우리가 좀, 우리가 좀 아둔한 사람도 소 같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느린 동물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세상 일과 상관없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던 상관없이 그냥 자기 길을 가는 어떤 그런 상징성으로 이 수, 이 소를 많이 그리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우리 조선시대 문인들이 시대적인 배경으로는 절파계의 그런 그림이 들어와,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었으나 이걸 표현하는 방법에서는 문인적인 스타일을 바뀌는 과정에서 조선의 것 그대로를 아직은 만들지 못하고 그 중국의 물소를 그리는 거죠. 그러면서 물소를 타고 가는 그 어린 동자의 그런 여유 있는 모습으로 어떤 문인의 사유 방식을 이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탁족조라고 하는데요. 탁족도. 그래서 이거 이 발을 이 담그고, 어, 물에 담그고 있는 건데 이것도 전형적인 아까 제가 산수를 보는 방법을 크게 소경산수, 대경산수 인물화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던, 드렸던 걸 기억하시겠죠? 이게 지금 배경이 그렇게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거 사람이 이게 중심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소경산수 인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 노인의 어떤 모양새 얼굴들이 굉장히 지쳐 있어요. 삶에. 내가 언제 세상에 나갈까? 언제 이 세상에 도가 이루어질까 고민하는 거죠. 그러면서 발을 담그면서 다리를 꼬고 있는데 이 제스처 자체가 함의하는 것은 이 세상에 대해서 등진자, 은둔자로서 취하는 제스처를 볼 수 있고 좀 여유를 갖는 그런 문인적인 전형적인 스타일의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안에서도 이런 절파적인 강한 그런 명암의 대비나 어떤 디테일한 모습 속에서는 그런 조선 중기의 가장 어, 트렌드라고 하긴 뭐하지만 그림에 많이 반영됐던 양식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그런 맥락의 그림이 될 수 있겠죠. 이제 이거는 이제 관폭도라고 하는데, 관폭도. 아까 이제 강의 안의 고사 관폭도처럼 뭔가 이렇게 응시하고 바라보는 스타일의 그림을 어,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이정이라는 또 이 작가로 넘어가고자 합니다. 이 사람은 이제 묵죽 화가로 유명한데 대나무를 많이 그렸어요. 그러니까 대나무를 그렸는데 보통 이제 문인화들이 그리는 그림은 제가 또 잠깐 그림을 설명을 할게요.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 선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어, 디테일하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 abstract만 잡아내서 하는 스타일의 경향이, 경향이 많은데 이 이정의 그림 안에서도 굉장히 나름 디테일해요. 이렇게 미주알 고주알 다 많이 그리지 않아요. 그 대신, 그 대신 이제 이게, 어, 이 묵 자체가 함의하는 것이 굉장히 문인적인 요소가 강하긴 하지만 그림 그림 방식에 있어서는 이 이정 또한 절파기의 그림이 있었다라고 이제 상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대체적인 이제 그림 스타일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그래서 이거 이제 묵으로, 어, 대나무로 유명한 이제 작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 보아야 할 우리가 중, 중시할 작가가 바로 이제 이암인데, 물론 이 사람들 왕실 출신이긴 하겠지만 그림 보세요. 굉장히 이국적이지 않, 않습니까? 저 원숭이며 뭐 사슴이며 굉장히 제가 이 그림을 보고 저는 아, 정말 잘 그렸다, 정말 놀랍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작가의 작품의 스타일이 대체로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이거 보면 매 그런 거 보세요. 이 디테일한 거. 이런 거 하나하나 다 그리고 요 안에 느낌이 이렇게 일반 사람이 이런 거 갖고, 이런 칼을 갖고 있기 어렵죠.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귀족층이나 그다음에 상위계층, 왕골 계층이 이제 이런 걸 갖고 있는데, 이제 이암은 자연스럽게 이 그림을 그렸는데 이걸 그릴 때도 많이 욕을 먹었어요. 왜 너는 이런 걸 그리느냐? 어? 이런 그림을 뭐 하려고 그리냐 욕을 먹었는데, 그의 내면에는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뭐라 그러죠? 순수한 동물에 대해서 오히려 어, 동물을 통해서 인간을 보려고 하지 않았을까? 이 만사를 보려고 하지 않았는가? 이 인간의 그런 어떤 탐욕이나 욕망, 자기의 입신을 위해서 달려가는 모습들이 이 사람들, 이, 이, 이암의 눈에는 이, 이런 짐승을 보면서 위로를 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체로 이런 그림을 많이 그렸어요. 근데 이제 이들의 제스처가 여기 어, 도망가는, 생선 물고 도망가는 개, 또 바라보는 개, 또 그걸 보고 올라가 모, 모양, 고양이, 이런 모양들이 어떤 메타포로서 인간사를 은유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작품도 대표적인 작품, 그림 굉장히 화려하죠. 그래서 그림을 이런 걸 왜 그렸느냐, 양반들이 손가락이 심했고, 그 다음에 이 이암의 작품에 대해서 어, 그가 했던 말 중에 너희가 뭐라 해도 나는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린다라는 어떤 무언의 시로서 이제 제스처를 취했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다 색깔이며 이런 것도 노란색이며 디테일한 방법들은 전형적인 이것은 절파의 기, 어, 기법이죠. 절파의 기법, 화법. 그러니까 이 시대의 어떤 이런 것들의 이런 것, 조선 중기까지, 그러니까 조선 초기 중기까지는 절파계가 장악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네, 이정이란 작가의 앞에 있는 거 잠깐 또 봤습니다. 자, 그러면 몰락한 양반과 서울 출신으로 가겠습니다. 이 작가 중에는요, 이런 어떤 사실 인간이 예술행위를 하는 것은 자기를 표현하는 거가 물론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지만 그 작가 중에 어떤 예술행위를 할 때에는 사회적인 이슈 혹은 뭐 어떤 안타이적인 표현으로서 예술을 하는 경우도 있죠. 조선 시대에도 많은 작가들이 있었는데 굳이, 굳이 어, 여러분 아시는 작가를 설명을 하자면 뭐 풍속화로 유명한 뭐 신윤복, 김홍도 이런 작가들을 우리가 쉽게 떠오를 수 있죠. 근데 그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은 포지션 자체가 서울 출신들이 많고 중인들이 많아서 양반 사회에 끼어들 수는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그들을 가까이 할 수 있었죠. 김홍도도 정조가 굉장히 아꼈던 인물이에요. 그래서 김홍도 같은 경우도 여러분 그, 그분이 그렇게 미남이었던 거 아시죠? 굉장히 잘생긴 작가였어요. 키도 훤칠하고 너무 매력적이어서 굉장히 자기가 자기를 봤을 때 내가 이렇게 잘났는데 내 처지가 양반이 아니고 출신이 이 모양이니 그 안에서 약간 좀 갈등이 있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김홍도 그림을 보게 되면은 그 시대 양반들이 사용했던 물건이나 그다음에 소위 좀 돈이 많거나 성공한 양반들이 중국에서 가져온 물건들을 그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김홍도가 물론 성공은 뭐 풍속화로 하게 되지만 그 자기 자신의 어떤 신분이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컴플렉스를 나중에는 문인화를 흉내내면서 풍속화를 그리지 않는 어, 그런 지점까지 가죠. 물론 이제 그 후에 더 일이 좀 안 좋게 되긴 하지만 어쨌든 예술가들한테 몰락한 양반이나 서울 출신이라는 것은 예술을 할 수 있는 백그라운드를 제공한다? 어떤 요소를 준다? 그러니까 상황이 안 좋을수록 예술로 나올 수 있는 뭔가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인데 그중에 이제 양성당 김씨 허주 이징을 이제 보겠습니다. 자, 양성당 김씨 작품, 작품에 뭔가 이렇게 좀 어, 뭔가 이렇게 한스러운 게 <laughs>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굉장히 뿌옇죠. 그리고 고독하게 혼자 이제 있는 모습이 있는데 이 작품 안에서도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세련되게 표현한 요소가 있으네, 있으되 그 문인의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뭔가 뭔가 이렇게 내 마음이 이렇게 썩 행복하지 않은 상태의 느낌의 그림이 느껴집니다. 근데 이제 그가 또 동시에 또 이렇게 화려한 그림도 그리는데 그림이 좀 작게 여기 보이네요. 이 그림을 보게 되면은